안녕하십니까. underKG의 음향 리뷰를 담당하게 된 STUDIO51 오현일입니다. 많은 분들이 스튜디오 51이라고 부르시는데 제 이름에서 따와서 스튜디오 51이 맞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underKG와 뜻깊은 첫 리뷰로 잘 나온 것 같아 보이는 LG G6의 음향 성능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G6의 음향 성능만을 다룰 예정입니다. 정리하자면 G6는 상당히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리뷰에 앞서서 우선 어떤 걸 다뤄야 하는지 알아야겠죠. 이 동그란 단자를 3.5파이 잭이라고 하는데 LG G6는 이 성능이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LG가 quad DAC를 박았다고 하는 그 대단한 3.5파이 단자의 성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뷰에 앞서서 G6는 설명이 좀 많아요. 일종의 좀 특이 케이스죠. 그리고 또 스마트 앰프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스마트폰에 이렇게 이어폰을 꼽을 수도 있고 헤드폰을 꼽을 수도 있고 스피커를 연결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때마다 이제 기기의 최고 볼륨을 자동으로 조절해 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또 세 단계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제일 출력이 작은 건 이어폰 모드고, 그 다음은 AUX, 흔히 AUX라고도 부르는 라인 아웃 모드예요. 그 다음은 헤드폰 모드 순서입니다. G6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카메라도 많지만 이걸 그렇다고 눈깔이 달린 것도 아닌데 이게 꽂혀 있는 게 이어폰인지 헤드폰인지 스피커인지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집에 이어폰이나 헤드폰 박스가 있으면 이렇게 한번 뒷면을 보세요. 16옴이라 이렇게 적혀 있네요. 항상 그런 건 아닌데 이어폰은 대체적으로 임피던스가 낮고 헤드폰은 높고 스피커는 또 엄청 높아요. 그래서 꼽을 때 이어폰의 임피던스를 인식해서 임피던스가 낮은 것은 이어폰을 인식하고 대강 구분해서 출력을 정해줍니다. 그럼 또 이게 궁금해지죠. 몇 옴을 기준으로 나오는데 50옴하고 700옴을 기준으로 해서 50옴 이하는 이어폰 모드, 50옴부터 700옴 사이는 헤드폰 모드, 700옴 이상이면 라인 아웃 모드로 동작합니다. 그럼 이제 이어폰 단자의 성능을 알아봐야 되는데 어떡할까요? 객관적으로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전문 측정 장비가 있어요. 이 기기와 스마트폰을 이렇게 연결하면 측정할 수 있어요. 측정치 속에는 이어폰, 라인 아웃, 헤드폰 모드 순서예요. 첫 번째는 최대 출력 측정입니다. 기기의 최고 볼륨을 측정하는 거죠. 이렇게 삐 하는 소리가 나죠. 이거를 측정기기가 분석을 합니다. 이 값이 크면 클수록 이따지만한 이 커다란 헤드폰까지 큰 소리를 내줄 수 있는 거고, 이 값이 되게 낮으면은 커다란 헤드폰 연결했을 때 소리가 너무 작겠죠. 크면은 볼륨을 그냥 낮추면 되는 거지만 낮으면 소리를 증폭시켜주는 앰프란 걸 붙여줘야 돼요. 그러니까 최대 출력은 낮아서 좋을 게 없습니다. 결과를 보시면 이어폰은 400mV, 라인 아웃 모드는 1V, 헤드폰 모드는 2V가 나왔어요. LG가 참 적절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다음은 잔류 노이즈 항목입니다. 잔류 노이즈 말이 많이 어려운데 그냥 화이트 노이즈가 얼마나 크냐 그것을 측정하는 겁니다. 최대 출력과는 반대로 작을수록 화이트 노이즈가 더 잘 들리지 않는 더 좋은 값이죠. 이어폰 모드에선 1.0 마이크로볼트, 라인 아웃 모드에선 1.3 마이크로볼트, 헤드폰 모드에서 1.8 마이크로볼트 정도가 나옵니다. 이는 굉장히 보기 드문 좋은 측정치예요. 첫 번째로 G6는 정말로 잘 만든 기기고, 두 번째는 화이트 노이즈 같은 건 들릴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참고로 모든 측정은 G6의 기본 플레이어로 측정한 거예요. 다음은 SNR이에요. SNR은 이제 Signal to Noise Ratio, 즉 신호 대 잡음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최출력이 이렇게 있으면 밑에 잔류 노이즈가 있겠죠. 이 둘 사이의 간격을 계산하는 겁니다. 얼마나 더 많이 차이 나는지. 소리를 들어보면 바로 알 수 있어요. 삐 소리가 나다가 안 나고, 또 삐 소리가 나다가 안 나죠. 여기서 삐 하는 건 아까 최대 출력 잴 때 썼던 소리고, 소리가 안 나는 건 잔류 노이즈, 그러니까 화이트 노이즈 측정할 때 썼던 소리죠. 그러니까 SNR은 높을수록 항상 좋은 겁니다. 이어폰 모드에선 111dB, line out 모드에선 117dB, 헤드폰 모드에선 무려 121dB이 나옵니다. 헤드폰 모드에서 최대 출력이 가장 높은 관계로 SNR도 가장 좋게 나왔어요. 제 옆에 있는 이 링스 힐로라는 기기가 측정 장비를 제외하고는 아마 세계 최초로 SNR이 120dB 돌파한 기기예요. 이 장비 가격이 한 400만원 정도 합니다. 근데 이 G6가 89만원 하는 이런 기기에서 이런 SNR 나온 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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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한 거예요. 정말 자랑스러워하셔도 됩니다, LG 연구원 여러분. 다음은 다이나믹 레인지라고 불리는 DNR이에요. SNR하고 같다고 보셔도 딱히 상관없습니다. 가끔 가다가 여기에 좀 장난질을 쳐놓은 애들은 SNR하고 좀 심하게 차이가 나는데 그런 것만 아니면은 뭐 상관이 없어요. 아까 보시면 이어폰 모드에선 107dB, line out 모드에선 114dB, 헤드폰 모드에선 118dB이 나옵니다. 다음은 THD 플러스 N이라는 측정 항목입니다. 기기의 왜곡을 판단하는 거예요. 도레미파 솔라시도 있죠. 같은 뭐 도를 도, 도, 도 이렇게 치더라도 실로폰이나 트라이앵글 같이 되게 맑고 고운 뭐 영창 피아노 같은 소리가 나는 게 있고, 일렉 기타처럼 소리가 되게 쫙 하면서 찌그러지는 그런 도도 있어요. 이 중에서 일렉 기타 같은 소리를 왜곡이 높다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G6 샘플 두 개를 측정했는데 둘 다 저 채널 편차가 조금 있어요. 이어폰 모드에서 왼쪽 채널 102dB, 오른쪽이 마이너스 106dB, line out 모드에서는 왼쪽이 마이너스 106, 오른쪽이 마이너스 103입니다. 라인 아웃만 유일하게 왼쪽이 좀 더 좋게 나왔어요. 헤드폰 모드에서는 왼쪽이 마이너스 99dB, 오른쪽이 마이너스 103dB입니다. 그 다음도 왜곡률 측정하는 IMD입니다. 아까 THD가 한 개의 톤으로 측정했다면 IMD는 저음과 고음 이렇게 두 개의 톤을 측정해서 실제로 우리가 듣는 음악 신호와 더 비슷합니다. 이어폰 모드는 마이너스 93dB, line out 모드는 좌우 좀 다르긴 하지만 마이너스 93dB 정도, 헤드폰 모드도 마찬가지로 좌우가 약간 다르지만 마이너스 92dB 정도입니다. 다음은 주파수 응답입니다. 이건 좀 친숙할지도 모르겠네요. 이어폰, 헤드폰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항목이에요. 가끔 뭐 이어폰 측정한 거 측정치대로 막 보면은 이게 막 꾸불꾸불한 그래프 같은 거 있잖아요. 왼쪽으로 갈수록 저음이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고음이고 뭐 그런 것들. 위아래는 소리의 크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왼쪽이 올라가고 오른쪽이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는 저음이 되게 둥둥거리는 소리가 나겠죠. 반대로 이렇게 우상향 그래프면 고음이 되게 챙챙거리는 소리가 날 겁니다. 뭐 하여튼 그런 거예요. 앞서 말했듯이 이어폰, 헤드폰, 스피커에서는 가장 중요하게 보는 덕목이지만 디바이스 측정에서 상대적으로 중요도가 많이 낮아요.
왜냐면은 뭐 별 장난질을 치지 않는 이상 다 반듯해요. 거의 똑같아요. 네, 그래프는 평평할수록 더 좋은 그래프예요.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각종 주파수 대역은 여기 20Hz부터 20kHz까지예요. 만약에 20Hz보다 더 앞에서 그래프가 떨어지고 20kHz보다 더 앞에서 그래프가 떨어지면 저음하고 고음이 잘 안 들리겠죠. 한 3dB 이상한 차이나 사람이 감지할 수 있지만 기기의 성능 측정을 위해서 조금 좀 많이 확대했어요. 이전까지 G6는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주파수 응답은 사실 약간 좋지 못해요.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이어폰 모드, 라인 아웃 모드, 헤드폰 모드 할 것 없이 전부 비슷하게 아쉽습니다. 뭐 그렇다고 이런 왜곡이 귀에 들리진 않겠지만 평가하는 입장에선 좀 아쉬운 게 사실이에요. 다음은 crosstalk입니다. 우리는 귀가 보통 두 개니까 소리도 왼쪽과 오른쪽을 따로따로 듣죠. Crosstalk는 왼쪽과 오른쪽 채널에 분리된 정도를 측정한 항목이에요. 채널이 두 개니까 측정치도 오른쪽, 왼쪽 해서 각각 두 개씩 나갑니다. 한쪽 채널을 틀어두고 반대쪽을 측정하기 때문에 작을수록 더 값이 좋은 겁니다. 이어폰 모드에선 마이너스 47dB, line out 모드에선 104dB, 헤드폰 모드에선 마이너스 66dB이 나왔어요. 라인 아웃 모드에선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어폰 모드와 헤드폰 모드에선 약간씩 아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이어폰 모드에선 좀 값이 많이 나쁘긴 해요. 뭐 crosstalk가 그렇게 잘 인지되는 항목은 아니긴 한데 마이너스 47dB은 좀 너무하지 않나 싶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출력 임피던스는 0.937옴이에요. 1옴이 안되죠. 출력 임피던스는 낮을수록 이어폰이나 헤드폰의 소리를 덜 바뀌게 합니다. G6의 출력 임피던스는 상당히 좋게 측정된 거예요. 진짜 끝! 총평만 하고 끝낼 거예요. 전체적으로 뭐 고급 portable 오디오 플레이어보다는 뭐 약간 떨어지는 성능을 보이긴 해요. 그래도 노이즈 부분은 더 좋기도 하고 성능이 떨어지는 대부분은 되게 미약한 차이에 불과하기 때문에 뭐 되게 잘 만들지 않았나 싶어요. 불과 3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형편없는 스마트폰의 뭐 음질이 이런 DAP 시장을 만들어냈다면 지금은 거꾸로 이제 스마트폰이 DAP 시장을 이렇게 잠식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정리하자면 G6는 상당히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쿼드 DAC를 탑재하여 좌우 분리도와 왜곡률, 그러니까 crosstalk와 THD, 뭐 IND 이런 것들을 낮췄다고 홍보했어요, 실제로. 그런데 이렇게 싱글 DAC를 탑재한 P1보다 하필 그 두 가지 성능이 약간이지만 더 좋지 않은 걸 생각하면 좀 약간 아이러니합니다. 측정에 사용된 오디오 프리시전 APX525 측정 장비는 AP 본사와 한국지사인 B&P 인터내셔널과 이신열 박사님의 지원이 있었습니다. 모든 측정치는 이신열 박사님의 검수가 있었고요. 모든 측정은 저 STUDIO51이 수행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플래그십에서 뵙겠습니다.